오늘은 스모크라이즈와 함께 해외에서는 빈티지한 코디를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해외 인플루언서들의 코디를 참고하여 어떤 방식으로 코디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스모크라이즈는 뉴욕 기반의 streetwear 브랜드입니다. 지금 세일 중인데 팬츠 종류도 다양하고 제일 강한 제품들도 많아서 취향에 맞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빈티지한 무드를 코디할 때 셔츠를 layered하는 방법인데요. 이분은 레드 컬러의 ball cap과 체크 셔츠로 무난한 코디에 컬러 포인트를 넣어줬는데, 저는 damage 디테일이 강한 데님 팬츠와 조합해서 컬러를 많이 쓰기보다는 은은한 damage 디테일의 후드티와 무채색 계열의 체크 셔츠로 빈티지한 포인트를 더해봤습니다. 이렇게 inner로 셔츠를 layered해도 좋고 허리에 둘러서 포인트를 주는 방법도 좋은 것 같습니다. 바지는 destroyed 데님 팬츠를 착용했는데 자연스러운 컬러감의 washing과 다양하게 들어간 디스 디테일이 특징인 데님이며 바지 하나만으로도 사계절 확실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팬츠입니다. 단순히 찢어진 디스 디테일이 아니라 안쪽에 원단을 덧대어 스티치로 마감해 빈티지한 디테일의 quality를 높인 제품으로, 이런 덧댐 스티치 디테일은 일본이나 해외 고가의 제품에 많이 쓰이는 디테일인데 이 정도 가격에 경험해볼 수 있다는 면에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 빈티지한 코디들을 보면 연청 데님 팬츠에 그린이나 카키색을 많이 활용하는데요. 빈티지의 대표적인 아이템으로 카키색 bomber나 후드 집업, 후드티 등을 많이 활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은한 카키색의 니트와 함께 코디했는데 앞서 사진들을 보면 대부분 바지의 허리와 상의의 밑단 기장을 맞춰 벨트나 key ring으로 포인트를 주거나 crop하게 착용해서 저도 crop한 니트를 매치해봤습니다. 체격 차이도 존재하지만 crop한 상의를 착용했을 때 팬츠의 디테일을 더 잘 보여줄 수 있고 비율도 좋아 보이는 look이라서 추천드립니다. 바지는 parachute의 다트 디테일과 painting 디테일이 포인트인 데님 팬츠를 착용했는데 stonewashing 이후 bleach washing이 들어가서 실제 오래 청바지를 입고 페인트 묻고 바른 듯한 제품이라서 한 가지만으로 빈티지한 무드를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팬츠입니다. 해외 빈티지 street 코디의 핵심은 crop한 자켓이나 상의류가 가장 큰 포인트인데 연청과 무난하게 어울리는 gray 색상의 crop한 자켓과 함께 매치했습니다. 이런 유틸리티 느낌의 블루종 자켓은 데님과 함께 매치했을 때 빈티지한 무드가 연출되는데 허리에 맞춰 crop하기도 좋고 inner로 흰색 티셔츠를 매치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연청과 흰색 비니의 조합을 좋아해서 함께 매치해봤습니다. 빈티지 코디에서 가장 돋보이는 코디는 역시 누리끼리한 dyeing감의 데님과 카키색 상의의 조합인데요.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디테일을 가진 warm tone 코디로 crop한 카키색 dyeing 후드, 틴트 데님 팬츠와 모카신으로 코디했는데 팬츠가 탈색과 틴트 작업으로 warm한 톤의 빈티지 데님이라 warm tone의 모카신과 잘 어울려서 함께 매치했습니다. 마블링 표현이 강한 팬츠라서 팬츠 하나만으로도 확실하게 포인트 되는 제품으로 어두운 톤의 카키색 후드와 색이 바랜 듯한 camo ball cap을 착용하여 전체적으로 warm 톤의 빈티지한 코디를 연출했습니다. 호불호를 탈 수 있는 코디라서 상의는 흰색 티셔츠나 빈티지한 티셔츠로만 바꿔서 매치해도 팬츠와 ball cap으로 포인트 주면 빈티지한 코디를 연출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workwear 트렌드가 온다는데 워크 자켓에는 데님 팬츠만 한 게 없는데요. 워크 자켓 자체가 빈티지한 무드가 강한 아이템이라 빈티지한 무드가 나는 데님 팬츠를 같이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all black 색감으로 맞춰서 은은한 빈티지 디테일이 돋보이게 코디해봤습니다. 워크 자켓은 빈티지한 earth 컬러를 조합해서 코디해도 좋고 클래식한 무드로 연출해도 좋습니다. 팬츠는 parachute dart 디테일과 painting 디테일이 포인트인 흑청 데님 팬츠인데 bleach washing으로 은은한 블랙 색상과 painting 디테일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포인트로도 좋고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은 블랙 데님 팬츠입니다. 해외 빈티지한 코디에서 국밥 같은 코디 공식인데요. 부츠의 데님 팬츠, 회색 후드 집업과 비니 조합입니다. 이 공식은 어떤 데님 팬츠를 매치해도 좋은 공식이지만 후드 집업이 디테일 자체는 무난한 제품이라 washing감이 강한 카고 데님 팬츠와 함께 매치했습니다. 팬츠는 washing이 강하면서 개성이 있는 제품인데 입체 포켓이 포인트인 제품으로 단순히 포켓 디자인이 아니라 입체 포켓이 주는 실루엣의 wide함이 있어서 fit 자체도 굉장히 예쁜 제품입니다. 상의는 은은한 damage 디테일과 오버핏 실루엣의 crop한 후드 집업을 착용하여 팬츠를 돋보이는 코디를 연출했으며 데님과 회색 후드와 잘 어울리는 흰색 비니를 착용했습니다. 이 공식은 old school 패션과 흡사한데 old school 패션은 좀 더 오버하고 긴 상의와 매우 wide한 팬츠를 착용했다면 최근 빈티지 패션 트렌드는 상의는 짧고 팬츠는 wide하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코디인데 후드 니트 집업이 작년부터 유행인데 가지고 있는 후드 니트와 함께 디테일이 강한 팬츠를 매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드 니트가 가지는 자유로운 무드가 클래식한 슬랙스와 코튼 팬츠보다는 오히려 반항적이고 거친 티 스타일의 데님과 만났을 때 street한 무드를 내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빈티지한 색감의 후드 니트를 가지고 있다면 베스트!